그래 이제 우연치 않게 자료를 쭉 정리하면서 보니까 이거 나한테 2017년 후반기 소방지 뭐 불 끄는데 이런 단어 필요 없습니다 진짜. 나 이해가 안 간다 알지? 그럼 이것도 꽤 이거 어려운 단어입니다 이거. 제가 항상 강조할 때 이거 한 예로 DIGN words예요. 항상 항상 네 개였습니다. 동사 흐뭇게 하다, 근엄하게 하다. ITY 훈엄, 근엄, 위엄. ARY 사람, 시험 잘 나오죠. 유명인사. 그 다음에 이제 이 단어 했습니다. 나의 가치를 납득이야. 나의 가치를 느끼지 않게 한대요. 쏙나지. 환한, 분개한 이겁니다. 딱 네 개 배웠습니다. 이거 나오대요. 역시 한번 봐라. 앞에 왔지? 형사, 부정, 퉁치면 됩니다. 대체 폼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어 한 100개만 좀 바짝 공부하면요. 참고 100개만 하시라고요. 100개 하면은 동의 한 100개 정도 곱하기죠. 단어 100개 했지? 곱하기 10개 해봐라. 1000개 아이가 이게. 막강하죠. 자, 마지막 이제 강의하겠습니다. 마지막 강의는 이제 동의어, 반의어. 그 뒤에 있죠. 동의어, 반의어죠. 자, 단어를 이제 외우실 때, 뭐 시험 나올 때 동의어 아니면은 반의어죠. 뭐. 관계 없잖아요. 자, 한 예로 이제 신중한, 고의적인, 의도적인. 그럼 이 단어 나오면 항상 신중하지 않는, 그렇죠? 고의적이지 않는, 의도하지 않는, 그렇죠? 동의어 세트로 외워줘야지. 또 한 예로 봐, 이제. 우리 저번 주 배울 때 매번 강조했습니다. 애매한, 모호한. 그 저번 주 배울 때 애매한, 모호한 배울 때 등등 쭉 배웠습니다. 선택지에 뭐 나왔습니까? 안개 낀, 그죠? 안개일 때 misty, fog, 안개죠. 연무, 안개, 형용사, E 띄고 형용사, Y 형용사, G의 겹점, 강조, 형용사. 역시 안개. 또 배웠습니다. 역시 구름. 구름의 의미가 되어서 역시 Y자 형용사, 구름이 있는 애매한 모호한. 다시 구름을 갖는 어근했습니다. NEB였습니다. 그렇죠? 구름으로 가득 찬 UL, 그죠? OUS 형용사. 단어가 들어갈 수 없어. F가 빠지고 L 빠지고 UL만 들어갔습니다. 되었죠? 애매한 모호한. 또 항상 강조할 때 애매한 모호할 때 기본 단어 이랬습니다. 항상 vague였습니다. 봤죠? Wander야. 배회하다, 어슬렁거리다. Clear. 또 기본 단어 un. 됐죠? 부정. 다시 애매한 모호한 MB 왔습니다. 항상 AMBI 둘 항상 갖는 어근. 가치 worth였습니다. 양면 가치의 양면성의 애매한 모호한. G였습니다. 다시 형용사 OUS. 항상 IG, G, AG 다 두 개의 의미가 주어집니다. 행동이 AMBI, both죠. 애매한 모호한. 이렇게 쭉 공부하면서 마지막 단어 제가 설명할 때 blur였습니다. BLUR. 역시 기출문제 설명했습니다. 이 blur 파트는 뭐였습니까? 나의 눈앞에 물이 쭉 흘러내린대요. 그래서 앞이 확실하게 보이지 않는다 했습니다. 비가 옵니다. 내 창가에 빗물이 뿌리칩니다. 나오죠? 그 뭐야? 희미하게 보입니다. Blur 파트가 희미하게 보이다, 희미해지다입니다. 그래서 동사 말고 RED, RY 줄치고 시험 문제 애매한 모호한 강조했습니다. 기출문제 역시 뭐야? 올해, 작년에 2017년 하반기에 소방직에 시험 나왔습니다. 정확히요. 와, 진짜 멋집니다. 그럼 자, 단어를 동의어 반의어 할 때 책을 공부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함께 하세요. 애매한, 오지 마! 애매한 모완에서 안개 낀 구름 가득 찬 나의 눈앞에 물이 흘러내리는 듯한 의미가 되어서 애매한 모완. 그러면 반대 같이 외워야 됩니다. 반대 뭐야? 명백한. 됐죠? 역시 시험 문제 많이 나왔습니다. 명백한, 분명한. 그러니까 한 100개 정도 그룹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공부하실 때 이렇게 하세요. 매일매일 VOCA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001부터 06번까지 지금 해놨습니다. 계속 뭐야? 300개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됐죠? 그럼 먼저 단어 설명되어 있는 거 한 예로 이래 합시다. 피하다, 회피하다, 전체로 기출어휘 정리. 그럼 첫 번째 이제 단어가 avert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VERT. A가 away. 항상 시험 나올 때 vert는 turn 배웠습니다. away 합니다. 나오죠? 피하다, 회피하다. 기출 단어 시험 나왔습니다. 다시 단어 설명 AD가 있습니다. AD를 붙입니다. VERT. AD는 강조합니다. A는 항상 away, 부정적 의미, 항상 AD는 강조합니다. 어디 어디에 주의하다, 유의하다, 언급하다. 긍정은 시험 문제 나온 적 없어요. 형용사 할 때.
주의 깊은, 의도적인, 고의적인 에서 반대로 물어요. In. 많이 봤을 겁니다. 부정적 의미 나오죠? 의도하지 않는. 밑에 문제, 기출문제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avert 피하다. 두 번째, 주겠습니다. 자, 두 번째, vent 있습니다. Avert가 2009년인가 10년 나왔고, 그럼 2015 나왔습니다. 서울시 문제. 여기 circum, around죠. Vent, come입니다. 1번, 돌아서 오다. 그지? 우회하다. 이거죠. 1번. 두 번째 뭐야? 회피하다, 피하다. 막다, 좌절시키다. 서로 시험 나왔습니다. 밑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교재 보세요. 세 번째, 피하다입니다. duck이 있습니다. 시험 잘 나오죠? DUCK. 명사 오리, 그 시험 문제 나오지 않죠. 동사할 때 뭐야? 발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하다, 회피하다. 꼭 기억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Elude가 있습니다. 시험 잘 나오죠. 매번 시험 문제 나왔는 거. E입니다. E가 out이야. LUD 파트는 플레이. 그렇죠. 밖으로 플레이, 피하다. 조금 전에 시험 나올 때 collude 배웠습니다. LUD죠. 함께 플레이, 공모하다. 또 시험 나올 때 delude 있습니다. D, LUD. 많이 봤죠? D, 부정적 의미 down, 아래. 밑으로 플레이합니다. 나오죠? 속이다. 됐습니까? Elude는 동사 말고 형용사가 잘 나와요. LUD는 항상 D는 S로 바뀌니까 E. 형용사입니다. Elude 피하는, 회피하는. 두 번째, 함축, 난해한, 어려운 뜻입니다. 꼭 기억입니다.
다섯 번째, E 왔습니다. Evade입니다. VOCA는 저한테 배워야 됩니다. 아주 안전합니다. 진짜 제한된 시간 내에 적게 투자하고 웃으신 분 보자. 이거 아웃이야. Vade는 뭐야? Go의 의미죠. 밖으로 go합니다. 피하다. 역시 D로 끝났네. ION. 되죠? 그럼 이제 뭐 쉽게 tax evasion 이거죠. 세금을 피함, 탈루, 탈세. 알겠죠? 지웁니다. 6번. 이도 시험 문제 많이 나왔습니다. E가 out이야. 중요합니다. E나 EX가 out. S, CH, fear, 공포. 두려움에서 밖으로 나간대요. 피하다. 진짜 멋집니다. 7번. Prevaricate 있습니다. AT. PRE 파트는 before야. 바꾸다, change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봤습니다. Vary죠? 다양하다, 각양각색이다, changeable, 다양한. 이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리 change합니다. 노제 발빼마다 회피하다 뜻입니다. 지울게요. 그래서 이제 발빼마다 회피하다, 얼버무리다. 지웁니다. 8번 또 시험 잘 놉니다. 피하다입니다. Dodgeball 이겁니다. 그래서 피하다, 회피하다. 9번 시험 잘 놉니다. 스커트, 치마, 짧은 치마 말고 동사할 때 피하다 했습니다. 꼭 기억. 이것도 피하다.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피하다, shun. 역시 피하다. 됐죠? 10번. 기본 단어, avoid죠. Void는 뭡니까? 텅 빈, 공허한, empty야. 그래서 void야, void, 텅 빈, 공허한, 무효인. A, avoid죠. 피하다. 다시 기본 단어 뭐야? escape 되었습니다. 다시 독해할 때 side step 있습니다. 이런 말 그대로 뭐야? side, 옆으로 스텝을 한다요. 옆으로 비켜서다 1번. 두 번째 파트 피하다, 회피하다. 가볍게 뭐야? 한 10개 쫙 외웠습니다. 그렇게 공부하시고 난 다음에 딱 공부했다 이렇게 단어 설명, 단어 설명, 단어 설명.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요. 여기와 나왔는 기출문제 쭉 정리. 그렇죠? 그 다음에 3페이지 넘어가면 알지? VOCA 테스트가 있습니다. 단어 쫙 적어놓고 공란 비워놨습니다. 혼자서 한번 끼역끼역 한번 써보세요. 그럼 정리 끝. 이렇게. 그럼 진짜 가볍게 알지? 시간 별로 안 들이고 내가 단어 외웠습니다. 그런데 그룹으로 외웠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 설명하면서 익혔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 풀었습니다. 다시 내가 VOCA 테스트 3페이지에 쭉 되어 있으면 내가 한번 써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한 욕심내지 마시고 50개 그룹만 정리합시다. 그럼 곱하기 10개나 15개, 500개나 750개. 다음은 좋고, 그러면 이제 실력 붙으니까 재밌습니다. 쭉 밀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만 공부하시면 상당히 도움됩니다. 그래서 이제 총 정리하겠습니다.
처음에 배웠는 어원 공부하기. 됐죠? 두 번째 배웠는 거 기출 공부하기. 세 번째 동의어, 반의어 공부하기. 결론은 저한테 배워야지 안전하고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그냥 웃고 지나갑시다. 자, 어원 공부할 때 하나 단어 말고 단어 전체 뭐야? 그룹으로 폴에 대해서 단어 정리. 또 두 번째, 땅, HUM, ground에 대해서 단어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라고요. 이 어근 전체 갖는 거 별 의미 한 40개 정도만 어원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제가 공부한 결과 시험은요. 그 다음 기출문제. 전부 다 사람들이 기출문제를 안 풀어요. 이상한 책 하나 사가지고 책만 문제 풀고 해석, 어휘 한두 개, 정답. 또 문제 풀고 해석, 어휘, 정답. 문제를 많이 풀죠. 근데 이 문제에 대한 기출은 항상 기출은 뭡니까? 반복됩니다, 이게. 됐습니까? 그럼 시험 문제 나왔는 기출 문제를 보고서 답이 정답, 정답 이외에 선택지, 오답도 정확히 정리하시라 그겁니다. 그러니까 편입도 문제를 잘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토플 공개하지 않습니다. 수능은 관계없으니까. 그 다음에 가장 공개하는 게 공식적으로 뭡니까? 공무원 시험은 공개합니다. 됐습니까? SAT 공개하지 않습니다. 텝스 공개하지 않습니다. 공무원만 공개합니다. 그러면 공무원에서 2017부터 쭉 1997까지 정도 공부한다 하고 단어 엄청 많습니다. 공부할 수도 없고 혼자서 힘듭니다. 그때는 김만철의 힘을 빌려야죠. 아, 진짜. 그때 뭐야? 농축 정리해서 400개로 단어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공부할 때 자, 먼저 기출문제 봤습니다. 보면은 정답 체크하고 정답에 대한 어원 설명을 해놨습니다. 책에. 다시 어원 설명 다음에 이 어원과 같은 유사어근 그 다음에 이 정답에 나오는 동의어 적었습니다. 다시 반의어 적었습니다. 다시 밑에 해설에 오답도 정확한 어근 설명, 어근 설명, 어근 설명 다 했습니다. 연습. 그래서 2주만 참고하시라 그 말입니다. 다시 내가 단어를 잘 동의어인데 적어놨으면 몰라요. 그러면 홈피에 들어와서 동의어 검색어 단어를 쳐요. 치면은 검색어에 걸리니까 동의어 만약에 뭐 006번이다. 그럼 누르면은 동의어 쭉 설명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다시 문제 설명되어 있고, 다시 VOCA 테스트 혼자 테스트 하시면 되고, 이것이 가장 뭡니까? 최소 시간으로 최대 효과입니다. 이렇게 항상 공부하게끔 뭡니까? 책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공무원 이 정도 보시면 돼요. 다른 거는 문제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됐습니까? 그래서 공무원에 나오는 단어로서 문제풀이 설명했습니다. 이제 동의어, 반의어입니다. 빨리 내가 공부하고 싶다. 그렇다면 동의어, 반의어 매일매일 VOCA 테스트에 가서 001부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초심자, 초보자. 한 줄은 이제 초심자, 초보자. 되겠죠? 그럼 초심자, 초보자니까 애호가, 풋내기, 애송이 이거죠. 명사 말고 형용사, 초심자의, 초보자의, 애호가의, 풋내기의, 애송이의 아무 의미 없죠? 두 번째 뭐였습니까? 서투른, 솜씨 없는 이거죠. 그럼 명사 한 번 툭, 형용사 한 번 툭, 두 개 합치면 단어가 한 25개 나옵니다. 매번 시험 나오죠. 영어는 뭔가 항상 시험에 중요한 어휘 그룹입니다. 역시 단어 설명, 단어 설명 정확히 매일매일 VOCA 테스트에 되어 있습니다. 명사 정리하시고 형용사 정리하시고 다시 기출문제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 뭐야? 연습으로 한번 공부하시고 요거 딱 끝나면 이제 한 줄은 이제 002로 합시다. 그럼 002는 002입니다. 조금 전에 볼 때 초심자, 초보자니까 이제 전문가 이거죠. 그 다음에 대가, 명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형용사, 솜씨 있는, 전문적인, 숙련된, 또 동의어 정리. 그래서 매번 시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곧바로 이어서 뭡니까? 단어를 같이 외우시면 돼요. 그럼 두 개 합치면 단어가 한 40개 나옵니다. 역시 기출 문제도 푸시면 돼요. 또 정리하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단지 한 50개 정도 그룹만 공부하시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독해할 때 어떻게 하면 내가 독해 빨리 할까? 이거죠. 동의어, 반의어. 항상 시험은 뭐야? 동의어, 반의어니까. 빨리 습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한 책 사지 마시고 항상 그죠? 저와 함께 저렴한, 진짜 저렴한 뭡니까? 가격으로 뭡니까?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뭡니까? 어원 설명, 그 다음에 기출의 힘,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야? 동의어, 반의어로 뭡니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뭡니까? 좋은 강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연구, 공부해서 좋은 자료 마음껏 올려드리고, 그리고 뭐 카페에, 홈피에 뭐 댓글이나 또 뭡니까? 질문하시면은 답장 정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부하시다가 검색어에 쳤는데 단어가 안 나와요. 그럼 곧바로 알죠? 이 단어 뭡니까? 같으면요, 최소한 한 1시간까지 내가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여러분들의 앞날에 그죠? 항상 좋은 결과 합격 있기를 기원하면서 맛배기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